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모르고 계신 채 흘러가고 있는 돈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소유하고 계신 자동차 때문에 받을 수 있는 환급금 말입니다. 혹시 일 년 이상 자동차를 보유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확인해 봐야 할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요즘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연금으로는 생활비도 빠듯한 상황이죠. 그런데 여러분이 타고 다니시는 그 자동차 하나만으로도 평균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되돌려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정말 놀라운 일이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혜택이 있는지도 모르고 지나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보유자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네 가지 환급 혜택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자동차로 어떻게 수백만 원을 되찾을 수 있는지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자동차 채권 환급금입니다. 혹시 자동차를 구입하실 때 자동차 채권이라는 것을 사셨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 기억이 안 나실 겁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구매할 때 워낙 복잡한 절차가 많아서 놓치기 쉽기 때문이죠. 이 자동차 채권이라는 것은 법으로 정해진 의무 구매 항목입니다. 도로 건설이나 유지보수 비용으로 사용되는 일종의 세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금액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차량 가격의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천오백만 원짜리 자동차를 구입하셨다면 채권으로만 오백만 원 가까운 돈을 내신 셈입니다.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데 서울 같은 경우 도시철 도채권으로 천육백 씨씨에서 이천 씨씨 사이는 십이 퍼센트, 이천 씨씨를 넘으면 이십 퍼센트를 납부하게 됩니다. 강원도 같은 지역은 지역 개발 채권으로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돈을 다시 되돌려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서울, 부산, 대구는 칠 년, 그 외 지역은 오 년이 지나야 환급이 가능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김영철 할아버지 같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이천만 원짜리 승용차를 구입하셨는데 올해 우연히 이 정보를 알게 되어서 신한은행에 가셨습니다.
그랬더니 이백사십만 원의 환급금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돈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정말 뜻밖의 용돈이 생겼다며 무척 기뻐하시더군요. 환급을 받으시려면 지역별 지정은행을 직접 방문하셔야 합니다. 서울과 대구는 신한은행, 부산은 부산은행, 광주는 광주은행, 대전과 세종은 하나은행, 전북은 전북은행, 나머지 지역은 농협에서 처리됩니다. 다만 지정은행이 바뀔 수 있으니 방문하시기 전에 꼭 전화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은행에서 환급금이 없다고 한다면 차량 구매 당시 채권 매입 대신 할인 매입을 선택하신 경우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애초에 환급받을 채권 자체가 없기 때문에 금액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두 번째는 생애 최초 자동차 구입 혜택입니다. 집에 대한 생애 최초 취득세 감면은 많이 알려져 있지만 자동차에도 똑같은 혜택이 있다는 건 잘 모르시죠. 십팔 세 미만 자녀가 있는 가구에서 처음으로 자동차를 구입하면 취득세 감면이 적용됩니다. 특히 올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다자녀 기준이 삼 자녀에서 이 자녀로 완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녀 가구도 최대 칠십만 원 한도로 취득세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손자, 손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자녀분들과 상의해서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더 좋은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세 번째는 경차 보유 혜택입니다. 천 씨씨 미만 경차를 보유하고 계시면 연간 최대 삼십만 원의 유류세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 사랑카드라는 유류 구매 전용 카드를 신한카드, 롯데카드, 현대카드에서 발급받아서 주유할 때 사용하시면 환급액이 자동으로 차감되는 방식입니다. 다만 일 세대 일 경차라는 조건이 있으니 이 부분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금입니다. 배출가스 사 등급이나 오 등급 경유차를 보유하고 계신다면 차량 종류에 따라 최대 팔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는데 예산이 소진되면 바로 마감되기 때문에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박순자 할머니는 십오 년 된 경유차를 가지고 계셨는데 최근에 조기 폐차 지원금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삼백오십만 원의 지원금을 받으셨어요. 낡은 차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이렇게 도움을 받으니 새 차 장만하는데 큰 보탬이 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환경 관련 지원금은 항상 조기 소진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빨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아버님, 어머님들이 보유하고 계신 자동차 한 대만으로도 정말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 채권 환급금만으로도 수백만 원이 가능하고 여기에 경차 환급, 취득세 감면, 조기 폐차 지원금까지 더하면 훨씬 많은 절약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특히 자동차 채권 환급금의 경우 많은 분들이 시간이 오래 지나서 깜빡 잊고 계십니다. 하지만 환급 기간이 지났다고 해서 아예 받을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일정 기간이 지나도 신청할 수 있으니까 한 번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여러 가지 지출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서 뜻밖의 보너스를 챙기시길 바랍니다. 특히 자동차 채권 관련해서는 은행에 지나가시는 길에라도 한 번쯤 꼭 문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셔서 놓치는 혜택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자동차를 보유하고 계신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변에 자동차를 보유하고 계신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변에 자동차를 보유하고 계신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